안녕하세요. 어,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어, 오늘은 지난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일 사이에 묘목 무료 나눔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께 어, 블루베리 묘목을 보내기 위하여 포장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보내드릴 묘목은 어, 지난 사월 일일 날 여러분과 함께 어, 숙지 삽목 백 퍼센트 성공하기라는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같이 삽목했던 듀크 일 년생 묘목입니다. 이게 이제 사월 일일 날 삽목했으니까 실질적으로 오늘까지는 뭐 십이월에는 약 한 팔 개월, 삽목한 지 한 팔 개월 정도 된 이제 이런 묘목입니다. 아, 보기에는 정말 보잘것없지만은, 어, 단 완벽하게 뿌리가, 어, 꽉 차 있는 이러한 묘목으로서 어디에 심어도, 어, 잘 자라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것을, 어, 포장해서, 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어, 배송은 우체국 택배로 착불 택배로 가겠습니다. 아마, 어, 수령금은 삼천오백 원에서 아마 삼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 이 정도 비용을 드려야만이 아마 이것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들어가서, 어, 포장을 하고 어떻게 갈 것인지, 어떻게 보낼 것인지 하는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중에 현재 한 열다섯 분 정도는 연락이 안 되고 있습니다. 어, 당첨되신 분은, 어, 문자로, 어, 주소와 이름, 전화번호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포장하는 방법은, <clears throat> 포장하는 방법은 이것을 이런 비닐봉지에 넣어서, 이게 완전히 얼어 있기 때문에 물이 흐를 수 있어서 비닐봉지에 넣습니다. 그리고 신문지로, 어, 충격을 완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보내겠습니다. 어, 묘목은 이렇게 한결같이 작습니다. 상태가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요 이제 손가락보다 작습니다. 손가락보다 작은 크기지만은, 어, 우리 농장에서 제가 직접, 어, 취목해서 삽목해서 키운 묘목입니다. 현재는 일 년생으로서 이제 삽목한 지 사-, 어, 사월 달에 했으니까 삽목한 지 이제 팔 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아, 보잘것없이 작지만은 내년에는 이거보다 세 배, 네 배 이상 클 겁니다. 최소한, 어, 한 뼘, 두 뼘 정도는 자랍니다. 그러니까 내년에까지 이 상태로 관리하시다가 내후년에 옮겨 심든지 아니면은, 어, 내년 삼월쯤에, 어, 용토를 만들어서, 어, 심는 것도, 어, 방법입니다. 자, 나무, 나무가 이제 묘목이 밖에서 이제 얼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눈이 보이고 얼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비닐봉지에 넣어서, 어, 포장을 하겠습니다.
설사 가다가 요 위에 있는 이 줄기 중에 하나가 이제 부러진다 하더라도 어, 밑에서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내년 봄에는 새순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어, 죽었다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어, 물 관리만 잘 하시면은 어, 내년 봄에 얘들이 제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내년 어, 삼월 중순쯤에 직접 심는 방법도 있지만 이 상태로 일 년을 더 키워서 어, 내후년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엊그제 어, 방송 때 이야기한 것 중에 하나가 가장 좋은 묘목은 이 년생 묘목이라고 하였는데, 이 상태로 일 년을 더 키우고 심는다면은 훨씬 더 활착하는 데 유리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 물 빠짐이 좋은 토양에 어, 피트모스를 집어넣고 또 어, 유기물을 집어넣고 어, 이렇게 심어도 얘네들은 이상 없이 잘 큽니다. 자, 계속 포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 묘목을 받을 때는 제가 모든 비용을 넣어서 보내면 좋겠지만, 어, 착불 택배로 보냅니다. 착불 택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에 비용을 내고 이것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 품종은, 어, 틀림없는 듀크, 듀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듀크 같은 경우, 어, 뭐 북부종으로서 내한성이 아주 강하고 또 열매가 큽니다. 아, 그리고, 어, 열매가 단단해서, 어, 저희들이 농장에서, 저희들이 농장에서 택배로 보내는 데 있어서 전혀, 어, 문제가 없는 이제 그러한 품종이고, 또 이제 이 듀크는 신맛이 없고, 어, 단맛이 있기 때문에, 어, 약간 소비자들이 좋아합니다. 또 이 참고적으로 이게 이 듀크는 우리나라에 블루베리가 들어올 때 최초 들어온 품종입니다. 어, 그럼에도 이제 지금까지, 어, 평가가, 어, 북부종에선, 어, 굉장히 좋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실시한 아, 소양강블루베리 채널 어, 개설 일 주년을 자축하는 의미로 어, 묘목 무료 나눔 이벤트를 실시하였는데, 오늘 그 당첨자분들께 묘목을 발송하기 위하여 포장 작업을 하였습니다. 아, 이 묘목은 어, 월요일 날 우체국 택배로 어, 출발해서 아마 화요일 날 이십구일 날 어, 배달이 될 것입니다. 어, 제가 어, 택배 비용도 다 부담했으면 좋겠지만은 어, 저도 어, 비용이 좀 만만치 않아서 택배 비용은 예고해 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착불 택배로 하였는데, 어, 모르긴 해도 삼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의 어, 택배 비용을 지불하셔야 할 것입니다. 아, 여러분께서 보시기에는 너무 작고 어린 묘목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아, 제 농장은 어, 무농약 유기인증을 하고 있는 농장으로서 어, 이 묘목도 어, 재배하면서 단 한 방울의 화학비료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외형은 비록 작지만 어, 뿌리는 상당히 잘 발달되어 있다. 그리고 어, 이 묘목을 심는 것은 내년 삼월 중순쯤에 어, 실제 아주 심기를 해도 되지만은 이 상태로 그냥 일 년 더 관리하시다가 내후년에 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 블루베리, 블루베리를 심을 때는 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물 빠짐이 좋은 토양에, 어, 토양의 산도를 피에이치 사 점 오에 맞추고, 어, 충분한 유기물을 넣고, 유기물은 충분하다는 것은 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아, 굉장히 많은 수치입니다. 이와 같은 유기물을 넣고, 어, 이제 심어, 심으면은 아주 잘 자랍니다. 어, 모르긴 해도 이걸 심고 나서 이제 삼 년이 경과하면 첫 번째 상업적인 생산이 가능합니다. 즉, 어, 사 년생부터는 상업적인 생산이 가능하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것을 심고, 어, 내년에 혹시 꽃이 피는 것이 있으면 꽃은 무조건 잘라라. 내후년에도 꽃이 핀다면 무조건 잘라라. 그리고 삼 년 차에는 꽃의 팔십 퍼센트를 잘라라. 그리고 사 년 차에는 꽃, 어, 꽃의 오십 퍼센트를 잘라내고 이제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 어, 이 품종은, 어, 듀크로서, 어, 어, 내한성은 영하 이십구 도 삼십 도까지 버틸 수 있고, 어, 휴면 시간은 팔백에서 천이백 시간이 필요한 전형적인, 어, 북부종 품종입니다. 어, 참고적으로, 어, 이 듀크는 우리나라에 제일 먼저 들어온 블루베리 품종으로서 지금까지, 어, 블루베리를 재배한 사람들 사이에서 만족해하고 있는 검증된 품종입니다.
어, 그리고 이 동영상 뒤쪽에 제가 어, 농장을 조성할 때 일 년생 바로 이 묘목을 심고 일 년 만에 얼만큼 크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어, 사진으로 편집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작은 것을 심었는지, 바로 이것을 심고 일 년 사이에 얼마나 컸는지 하는 것을 여러분께 어, 이 동영상 뒷부분에 편집해서 집어넣도록 하겠으니까 혹시 너무 작아서, 어, 혹시나 이제 염려하시는 분들 그 사진 편집된 내용을 보시면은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천이십 년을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것을 동영상으로 촬영하여 유튜브에 올리는 것을 목표로 지금까지 실시하였습니다. 이제 일 년 과정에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동영상을 촬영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택배로 묘목 무료 나눔하는 것으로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동영상 촬영은 앞으로는 최소화하고 귀농 귀촌과 관련된 정보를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그런 채널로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질문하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범주 내에서 이천이십일 년도도 여러분과 같이 정보를 나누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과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춘천에 관련된 소개, 그리고 이제 은퇴한, 어, 이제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좋은가 하는 살아가는 사람 사는 이야기, 이제 이런 것 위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해에도, 어, 우리 소양강블루베리 채널을 응원해 주시고, 어, 가내 모두 다 건강하시고 행복이 정말 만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는 물러가라! <laughs> 제가 좀 약간 또라이 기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하튼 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이 동영상 뒷부분에 이제 이것을 어떻게 심고 키웠는지 하는 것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블루베리 일 년생 묘목을 심고, 어, 자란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유기물이 많은 토양에, 어, 피트모스를 넣고 로타리를 쳐서, 어, 블루베리 묘목을 올려 심고, 어, 점적 관수로 관수 시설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예, 다 시설을 만든 다음에 보니까 이렇게 작은 묘목입니다. 보이지도 않을 만큼 작은 묘목이지만은 이제 얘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새순이 올라오니까 이렇게 땅에서 새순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농장 지킴이 복수진이도 이제 보이네요. 아, 이건 이제 칠월인데 묘목이 얼마나 작은지 풀 속에 잠겨 있고 볼펜으로 그 크기를 가름할 수 있습니다. 어, 유기물이 많은 토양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렇게, 어, 유기물이 많은 토양에 심고 보니까 이제 구월 정도 되니까 이렇게 나무가 많이 컸습니다. 이제 이 차량과 비교해도 이게 얼마나 컸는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어, 멀칭을 해서 일 년생도 잘 키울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